아이쿠 이 양반들아, 번지를 잘못 찾아왔다.
이천십육 년 그리고 이천십칠 년 겨울, 영하를 웃도는 추운 날씨에도 우리는 너도 나도 광장에 모였습니다. 광장에 모인 우리 모두의 염원은 하나였습니다. 이 나라의 민주주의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바로 서는 것. 그 염원 하나로 우리는 촛불을 들고 행진했습니다.
아 가자. 학생들하고 노동자들하고 노래하는 저하고 홀라 아 가자. 여러분 같이 올라갑시다. 올라가자.
이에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마침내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되고 나라의 민주주의를 어지럽힌 국정농단의 주범 최순실이 구속되었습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광장의 사람들은 환호했습니다. 훼손되었던 민주주의가 조금이나마 회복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성실한 직책 수행 의무 및 국가공무원법상 성실 의무를 위반하였고 다만 그러한 사유만으로는.
하지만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해결해야만 하는 과제들이 우리 사회에는 많이 남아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진정한 민주주의를 되찾은 것일까요? 진정한 민주주의란 무엇일까요? 이천십칠 년 팔월 십오일, 우리는 우리가 떠날 삼 박 사 일의 여정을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해 활동하는 동아리 평화나비 네트워크에서 시작했습니다. 팀원 모두가 처음 만나 서로를 알게 된 곳이기에 우리에겐 의미 있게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우리 잘 떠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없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많이 온다. 아까보다 훨씬 많이 온대?
아까 호우주의보 내렸어, 아홉 시.
아, 진짜?
이거 왔어, 문자로.
팔월 십오일은 십삼 일에 시작한 이공일칠 평화나비 페스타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우리는 쏟아지는 빗속 시청광장에서 일본군 위안부 문제의 진정한 해결과 이공일오 한일합의 폐기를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열고 시청광장에서부터 외교부로 행진했습니다.
평화나비 네트워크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전국 대학생 네트워크로 팔일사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을 맞아 십이 일부터 십오 일까지 평화나비 페스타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제였죠. 팔월 십사 일은 일본군 위안부 기림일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 십사 일 그 중학생 할머니의 용기 있는 고백으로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할머님들의 이십육 년간의 싸움과 용기를 기리고 이어나가기 위해 이렇게 많은 전국의 대학생들이 실전과 쏟아지는 서울시청 광장 앞에 모였습니다. 힘차게 오늘의 기자회견을 의미하는 구호를 외치면서 기자회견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외치면 마지막 어절만 세 번 반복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외교부 앞에서는 일본의 군국주의 행보를 규탄하고 한일 군사협력 중단을 요구하는 광복 칠십이 주년 팔일오 전국 대학생행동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평화나비 네트워크에서 일 년 반 정도 활동을 했어요. 네, 활동을 하면서 정말 많이 느꼈던 거는 아직 이 문제가 진정을 해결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일 날 체결되었던 일이팔 한일합의가 정말 이 문제 진정을 해결을 위한 그런, 그런 하나의 과정이 아니라 약간 되게 아, 정말 이 문제를 진정으로 해결하기, 해결할 수 없도록 그렇게 하는 그런 장애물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그 동안에 할머님들을, 할머님들의 아픔은 그냥 과거에만 이렇게 딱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지금까지 계속 정말 몇십 년 동안 이렇게 계속되고 있는 거니까 그 사실을 사실 활동하면서 정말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가슴이 많이 아팠던 적이 정말 정말 많아요.
우리는 다시 고민해보았습니다. 진정한 민주주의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쉽게 답을 내릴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이번 민주여행을 통해 민주주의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민주화운동사의 한 획을 그었던 오일팔 민주화운동이 일어났던 광주로 떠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당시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과거의 사람들은 어떻게 불의에 저항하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맞서 싸웠는지 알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여기네. 찍으라고 돼 있네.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은 광주 터미널에 위치한 영화관이었습니다. 광주에 있는 여러 오일팔 관련 사적들을 본격적으로 둘러보기 전에 최근에 개봉한 광주 오일팔 민중항쟁을 배경으로 한 영화 택시운전사를 보고 오일팔 민중항쟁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광주에 지난 오월에 다녀온 적이 있어서 기존의 광주 민주항쟁에 대해 아는 사실은 많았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알고 있던 사실이랑 제가 택시 운전사를 보면서 같이 그 피해자들의 고통에 공감하게 된 거는 약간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이 피해자들의 고통을 제가 완전히 공감했다고 하기는 좀 부끄럽지만 약간이나마 느끼면서 제가 한 생각이 이분들의 고통을 그 가해자들이 느꼈다면 그 인권 유린에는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영화를 보고 나오니 어느새 날은 어두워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숙소에 다 같이 모여 오늘 하루의 소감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이번에 페스타를 하면서 어, 세미나도 하고 심포지엄도 하면서 되게 자주와 통일이라는 그 두 단어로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 이게 어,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수호, 수호와도 굉장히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이제 새롭게 문재인 대통령이 대, 예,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었는데 어, 흔히들 국민이 세운 촛불 대통령이라고 문재인 대통령을 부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실질 후보였을 때 얘기했던 거와 다, 달리 실질적으로 대통령이 되고 나서 뭐 사드 문제라든지 뭐 일본군 위안부 문제라든지 뭐 그런 여러 가지 방면에서 말을 바꾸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저는 어, 저희 나라의 자주성이 부족해서 일어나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즉, 어, 나라의 자주성이 어, 나라의 민주주의와 직결되고 그 저 우리나라의 자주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통일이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가장 빠른 해결법이지 않나, 그런 면에서 어, 평화나비에서 원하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와 좀 더 실질적인 해결법인 평화가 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아주 밀접한 연관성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이번 페스타 하면서 일본군 위안부 문제뿐만이 아니라 어, 평화, 통일, 그리고 자주성, 민주주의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어, 비가 오는데 되게 전국에서 나비들이 올라와가지고 같이 기자회견을 했잖아요. 근데 그 기자회견이 그러다 보니까 되게 밖에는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습하고 좀 이렇게 별로 그렇게 컨디션이 좋은 상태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얘기를 하기 위해 다 같이 나비들이 모여있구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서 너무너무 인상 깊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팔일오 대학생 공동행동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평화나비뿐만 아니라 다른 이런 평화를 위해서 활동하고 있는 그런 대학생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막 엄청 모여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진행을 했는데, 그때 아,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구나, 우리만 있는 게 아니구나 라는 그 느낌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너무너무 기억에 많이 남아요.